지속가능 발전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교육에 대한 용어는 낯설지는 않고 낯익을 거예요. 그 정도로 지속가능 발전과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우리 사회에 등장한 역사는 상당히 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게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설계를 가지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진 역사는 그다지 길지 않습니다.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지속가능 발전이란 무엇인가요?
네. 지속가능 발전은 현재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큰 관심의 대상이죠. 그것은 우리 사회가 지향하는 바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개념 자체가 굉장히 큰 개념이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이 지속가능 발전에 대해서 얘기하는 바는 다소 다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고민해 봤습니다. 우리 사회가 가야 되는 방향은 지속가능 발전인데 지속가능 발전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는 게 좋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제가 정리한 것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속가능 발전을 글로벌 사회 안정과 다음에 평화를 위한 우리 사회가 가져야 될 하나의 철학이면서 각 개인이 실천해야 될 삶의 원칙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관련해서 이 안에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 지금 같이 생활하고 있는 우리 전체 구성원들 간의 조화로움, 그리고 현 세대에서 다음 미래 세대로의 자연스러운 어떤 지속성, 다음에 자연과의 어떤 공존, 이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한 우리 사회의 어떤 그 의지의 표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해서 이러한 그 지속가능 발전을 우리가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현재 우리 사회의 여러 면에 있어서 관련된 제도의 개선, 새로운 제도의 마련, 그리고 각 개인이 자신의 어떤 생활 영역에서 적극적인 어떤 행동의 변화, 이런 것들을 이끌어내야 된다라는 그러한 과제를 또한 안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지속가능 발전 교육 ESD란 무엇이고 또 왜 필요할까요?
네. 앞에서 지속가능 발전 철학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관련해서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지속가능 발전의 철학을 실천하는 그런 행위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관련해서 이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글로벌 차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교육이고요. 이러한 교육을 이끌어내는 데 있어서 주체적으로 행하고 있는 기구가 바로 유엔과 유네스코죠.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우리 글로벌 사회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것들은 어떻게 하면 세계 평화를 이룰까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엔에서는 어찌됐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평화의 씨앗을 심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평화의 씨앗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어주기 위해서 교육을 전담하도록 만들어 놓은 기구가 유네스코라는 기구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유네스코를 중심으로 해서 평화, 인권 같은 글로벌 차원의 교육이 실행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지속가능 발전 교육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찌됐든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지속가능 발전의 철학을 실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 교육을 통해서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그 철학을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현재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대학에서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넘어서서 평생교육 차원에서도 이러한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정규 교육 과정 안에서 지속가능발전 교육이 어떻게 실행되고 있을까요?
네, 그 지속가능 발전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교육에 대한 용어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낯설지는 않고 낯익을 거예요. 그 정도로 지속가능 발전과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우리 사회에 등장한 역사는 상당히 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현장에서 학생들에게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좀 더 뭔가 그 설계를 가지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진 역사는 그다지 길지 않습니다. 그 역사를 더듬어 보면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2005년 대통령 자문 지속가능 발전위원회가 설치되면서 글로벌 차원에서 제기되었던 지속가능 발전 교육을 한국적인 특수성에 맞춰서 지속가능 발전 교육의 어떤 전략적인 계획과 이행 계획이 수립되면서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 2005년에 한국적인 상황에서의 어떤 지속가능 발전 교육의 전략과 이행 계획이 수립이 되면서 2007 개정 교육과정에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범교과적인 학습 주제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한 2007년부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2007 개정, 2009 개정, 2011 개정, 그리고 2015 개정에 이르기까지 현재에서는 범교과적인 학습 주제 영역으로 담겨져서 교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특별한 것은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교육과정 안에 이전까지는 범교과적인 학습 주제로 설정되어서 실제적으로 학교 현장에서는 적극적으로 이 범교과적 학습 주제를 실행할 의무는 없었지만 그래도 교사라든가 아니면은 학교 차원에서 관심이 있는 경우, 나아가서 뭐 교육청 차원에서 관심이 있는 경우 이제 실행의 교육 대상이 되었지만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아예 사회과하고 실과 영역에는 지속가능이다라는 그 용어가 포함된 내용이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과정 안에, 그것도 교과 영역 안에 지속가능의 미래사회 또는 지속가능 지구촌, 그다음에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용어가 포함되면서 그것이 하나의 성취 기준 영역에 포함이 됐다라는 것은 학교 교육에서 실제적으로 관련된 교육이 반드시 실행되는 그러한 단계에 도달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 아직까지 관련된 지속가능과 관련된 교육을 지속가능 발전의 관점에서 이러한 교육을 실행해 오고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더 우리가 살펴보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개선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속가능 발전 교육과 또 공동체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예, 어떻게 보면은 지역사회와 연계하는 교육과 관련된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격언은 사실 아프리카에서 널리 이렇게 회자되고 실행되었던 그런 격언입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이 격언은 지금까지 아프리카가 가지고 있는 우분투 정신과 같이 연결해 볼 수 있어요. 아프리카에는 우분투 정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우분투 정신은 무엇이냐 그러면 상호 돌봄을 통해서, 서로 간의 돌봄을 통해서 우리의 지역사회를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서로의 돌봄을 통해서 우리 지역사회를 만들어 간다라는 큰 방향 안에서 사람들끼리 서로 조화롭게 살아가고 서로 도움을 주고, 그러면서 그 안에는 분명 자연과의 어떤 조화로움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이러한 어떤 사람들의 마음을 담아놓은 것이 바로 우분투 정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저는 이제 지속가능 발전 교육도 지역사회 연계해서 살펴보자면요. 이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야말로 그 하나이를 키우기 위해서 온 지역사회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이 속담이 상당히 적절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글로벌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교육 유형 중에서도 지속가능 발전은 굉장히 로컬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이 로컬 안에서의 구성원 간의 어떤 조화로움, 다음에 로컬 안에서 구성원들이 현 세대의 구성원들과 미래 세대로의 어떤 지속성, 다음에 자연환경과의 조화로움, 이러한 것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그것들이 이제 글로벌 세계와 연결되도록 방향지어지는 그러한 교육이 바로 이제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학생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관련된 여러 가지 생활 태도라든가 다음에 가치라든가 그러한 것들을 습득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지역사회에서 실천해 봄으로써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지속가능 발전의 사회적인 철학과 개인의 어떤 생활 이런 것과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터넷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인터넷의 등장과 더불어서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온 게 세계화인 거죠. 정보화와 세계화. 이것이 이제 우리 글로벌 사회에서 굉장히 사회적인 현상으로 등장을 하게 됐고요. 1994년에서는 자유, 인권, 민주주의 교육을 위한 통합 요강을 유네스코에서 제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